결과물을. 포도처럼 많은 거
원장님 로또를 더 사야겠어.
예. 부족하면 더 저기 있는 거 갖고 오시면 돼. 쓰면 되고. 그러니까 이게 한, 저 한 통씩 만들어 놔도 상관없는 거지, 그쵸?
그죠? 어.
네. 근데 지금 그렇게 돌리는 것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.
네.
이렇게 꽈지지를 않아. 그거 봐.
아,
어때? 안 되는 거야. 꽈야지 이게 히피가 되지.
네.
그러니까 이게 돌리는, 그래서 로또가 길면 의미가 없다고 하는 거지. 이게 지금 꼬는 게 이게 지금 히피의, 네.
음, 아, 이렇게. 아,
그래서 짧게 잡아야 되겠죠.
아, 아,
네. 그, 그 뜻입니다. 자, 제가, 자, 자.
네.
나중에는 끝에 이제 팩 한번 이렇게 칙 해서 하면 더 낫죠, 그쵸?
네.
기부스 역할을 하는 거니까.
아, 그걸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구나.
맞습니다. 그, 그 이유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로또 길, 그 히피 로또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길면 자꾸 늘어뜨려 놓거든요.
음, 음,
이거는 스프링 같은 느낌이 와야 히피잖아요.
음,
예. 그 이유가 있어요. 길게 잡아서 돌려버리면 이렇게 꽈지지가 않잖아요. 그치? 새끼 꼬듯이.
음. 아, 맞네.
예. 잘하셨습니다. 말을 다시 참 해봐요. 짧게, 작게, 작게, 작게.
음,
잘하셨어요. 밴딩 처리. 아, 잘하셨어요. 지금도 보면 이제 이게 홈이 없잖아요. 홈이. 이게 홈이, 이제 홈이 이런 식으로 땡글땡글하게 나야 되는데 안 난 것 같으면은 조금 이제 자, 해봐요.
음, 음,
다시. 좁게. 그러니까 이게 오돌토돌하게, 그치?
음.
꽈야지만이 이제 꽈야, 좁아야, 좁게 해서 탁 좁게, 좁게, 좁게 붙여서 좁게.
음. 딱 잡고. 잘 하시고 계세요. 예, 끝에 야무지게 탁 잡고. 잘했습니다. 음. 잘했어. 깨끗하게 마는 습관 들여주세요. 깨끗하게. 이게 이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.
그게 어려워요. 깨끗하게가 어려워요.
예. 그럼 푸스시
<laughs> 내 거는 안 찍지, 안 찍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푸시시 머리에 또 전형적인 저기를 하신다는 거예요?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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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게 제일 어려워요.
<laughs> 근데
아, 장갑도 이렇게 얼룩얼룩한 거 있잖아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는 그런 거 우리는 뭐 괜찮아요. 음. 잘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참 야무지게 돌린다. 잘 돌리고 있어. X. 그렇지. 음.
음, 그렇지. 근데 끝에는 그 손, 그 괴물손 해서 파마를 말아야 되지.
괴물손이요? 음.
꼬리빗을 넣는 습관을 들이잖아?
음.
그러면 되게 그게 어려워. 그게 오히려 진도가 빨리 안 나간다?
예, 예.
괴물손 쫙 해서, 그치? 손을 딱 벌려서 친 파마 마는 연습, 연습을 해야 돼.
아, 괴물손 쉽지 않아요, 전. 아,
<laughs> 왜냐하면 머리가 단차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게 필요하지.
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그러니까 그 지금 꼬리빗을 넣는 거는 약간의, 그치?
예.
어.
향이요?
이렇게 돼야 돼.
아, 이렇게 돼야 돼.
요렇게. 요렇게 돼. 스프링처럼 돼.
아, 그 왜 저렇게 된 거야?
스프링처럼.
그래, 그래, 뭔 말인지 알아.
이래 되는데 얘는 뭐
원장님 다 풀었어요.
네. 자, 그래서 밴딩, 모선 처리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뿌리, 음, 그 세상에. 자, 스프링 파마 잘 하셨어요. 스프링. 자, 밑에, 옳지. 이거 할 때 중화제 과산화수소 뭐 바르실 거예요?
이거, 이거, 이거는 브롬 해야 되죠.
맞아요. 브롬이 낫겠죠. 흡수 좀 돼야 되니까, 그쵸?
네. 진짜 파마 때는
자, 여기는 이제 살리죠, 그죠?
응.
뿌리, 네, 탑 부분을 강하게 살릴 때. 자, 와,
이거 물기가 이게 파마기가 있으면은 매끄리하이 막 풀어도 되는데 이거 물기 물밖에 안 묻으니까 벌써 가잖아 지금.
맞아요. 그런데 이제 뿌리, 자, 뿌리도 지금, 어, 네, 자, 이제 원하면은 고객이 원한다면 얼마든지.
잘 살았어요. 와.
자, 그래서 측면을, 또 측면을, 측면을 보면 전혀 이렇게, 이렇게 말아놓으니까 많이 이렇게 살지도 않고 거의, 그쵸? 자, 수직 형태이면서 풍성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 아유, 애, 애 잡수셨어요. 이렇게 이제 연습을 자꾸 하면 많은 방식이라든가. 야, 자,
언니 보니까 진짜.
이건 square, square,
잘 된 게 하나도 없어. 언니 이런 건 왜 그런 거예요?
square. 그러니까 스퀘어와 히피와의 차이가 바로 이거란 말이지.
이런 건 왜 그런 거예요? 좀 이상하지 않아요?
응? 그러니까 스퀘어를 말아도 절대로 뜨지를 않아.
어? 아무튼 아무튼 끝을 깔끔하게 언니.
<clears throat>
그죠?
그래서 보브 형태 많으니까.
진짜 희한해. 뜰 것 같은데 안 떠.
근데 왠지 알아? 이게 버티컬이니까.
응.
이 봐봐. 근데 horizontal을 그냥 말아서는 안 돼. 이제 앞으로 이제 끝을 잘 말아내시고 이제 하면 돼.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참 잘하셨어요.